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2026년형 토요타 포러너, 토요타 4RUNNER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새롭게 변화된 디자인과 향상된 기능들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2026 토요타 포러너의 외관은 더욱 강렬하고 모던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존재감을 높였고, 측면에는 굵직한 캐릭터 라인이 오프로드 차량다운 터프함을 강조합니다. 후면부 또한 새로운 LED tail lamp와 리디자인된 범퍼로 세련되면서도 강인한 느낌을 주며 전반적으로 도시와 자연 어디에서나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실내는 간결하면서도 실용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에 위치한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운전자 중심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고급감 있는 마감재와 충분한 공간이 제공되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더욱 진화한 2.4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되어 약 326마력의 출력을 발휘합니다. 또한 새로운 탕가 F 플랫폼을 바탕으로 온로드 주행은 물론 험로 주파 능력도 향상되었습니다. 트림에 따라 다이나믹 서스펜션과 사륜구동 시스템이 제공되어 어떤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안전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3.0이 기본 적용되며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방 주차 센서 및 360도 카메라도 있어 도심 주행이나 주차 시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이 차량의 가장 큰 강점은 강력한 오프로드 성능과 함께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통해 연비까지 고려했다는 점입니다. 또한 견고한 프레임 바디 구조와 다양한 주행 모드 덕분에 패밀리 SUV는 물론 아웃도어 라이프까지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미국 기준 약 45,000달러부터 시작되며 트림과 옵션에 따라 6만 달러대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국내 출시 시 가격은 환율과 세금 등을 고려하면 약 6천만 원대에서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형 토요타 포러너는 디자인, 성능, 안전, 실용성 모든 면에서 크게 향상된 모델입니다. 전통적인 오프로드 감성과 최신 기술이 조화된 이 SUV는 모험을 좋아하는 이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다양한 차량 리뷰와 정보를 준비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